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다섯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구레네 사람 시몬의 행진곡, 곡 우리 크리스찬의 십자가 전쟁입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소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동방박사 나귀 타고 별을 따라 동행하니 빛난 샛별 머문 곳은 작은 마을 베들레헴 아기 예수 탄생함에 보배합을 선물하며 예수 이름 드높이고 경배하는 축복 찬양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강림하신 그리스도 강림하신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축복이라. 그리스도 강림하신 그리스도 강림하신 찬송하고 찬양하라. 온 세상이 기뻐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올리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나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 두 시간 삼십삼 분입니다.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조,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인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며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반짝이는 하늘의 별, 움직이는 빛난 샛별, 어디에서 머물다가 누굴 향해 가는 걸까? 예전부터 내려오던 하나님의 귀한 언약, 악한 세상 구원하러 어린 양이 강림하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강림하심, 그리스도 강림하심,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축복이라. 그리스도 강림하심, 그리스도 강림하심, 찬송하고 찬양하라. 온 세상이 기뻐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내 공의를, 뭇 왕이 다 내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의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의 왕관이 될 것이라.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같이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 앞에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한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동방박사 나귀 타고 별을 따라 동행하니 빛난 샛별 머문 곳은 작은 마을 베들레헴 아기 예수 탄생하매 보배합을 선물하며 예수 이름 두 높이고 경배하는 축복 찬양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강림하시 그리스도 강림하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축복이라. 그리스도 강림하시, 그리스도 강림하시, 찬송하고 찬양하라. 온 세상이 기뻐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